날 위해 펼쳐진 드넓은 우주를 바라보면 힘들어도 난 해낼 수 있을 것 같아. 그렇게 보지마. 난 정말 울지는 않을 거야. 함께하는 내 친구들이 있으니까 빛처럼 전설처럼 힘껏 달려 높이 뛰어 저 바람을 넘어 안개 같은 틀에 서면 차분히 가라앉는 거친 숨결 따라갈 거야. 승리를 향해 아무리 힘들어도 난 할 수 있어.
음, 금빛 난 여전히 모든 면에서 뒤떨어지는구나. 어머나, 신나라엔 지구력과 회복력은 좋은데 근력이 좀 부족해? 단연 기운이 넘쳐서 탈이고 링판 지구력을 더 길러야겠어. 음, 제시야 뭐 언제 봐도 완벽한 체력을 유지하니까. 어디 아이라 좀 볼까? 근력 백이십, 지구력 팔십오, 회복력 사십 향상? 아, 아이란. 신기하게도 매번 같은 수치로 향상하고 있어. 마치 기계처럼.
어?
제시 커틀랜드.
아이라 페라스 갈로스노프스키. 불필요한 운동은 피로를 가져올 뿐이야. 그걸 알면서 왜 수영을 하고 있는 거지? 제시는 언제나 날 냉정하지 못하게 만들어.
특별 훈련 같은 건 안 해도 돼.
수영은 할 수 있단 말이야.
네 폼은 꼭 개가 헤엄치는 것 같다니까. 그런 실력으로 어떻게 트라이애슬론 경기를 하겠다는 거야?
아직 멀었잖아. 어? 아이라!
어, 특별 훈련은 아까 끝나지 않았니?
개인적으로 연습하는 거야.
어, 네가 그런 것도 다 하니?
이제 보니 아이라, 너 배틀 로얄에 뽑혔구나, 아니야?
그래.
아이라의 수영 실력은 알아준다니까. 나랑 나라는 후보에도 못 올라갔는데.
<laughs>
그래?
음, 아, 저기 우리 신경 쓰지 말고 풀은 네 마음대로 사용해.
너희들은 뭐 하려고?
아, 저 빛나는 우선 크롤 연습부터 해야 되거든.
크롤이 잘 안 되나 보지?
아,
왜지?
왜라니? 호흡이 짧으니까 잘 안 되지.
아이라, 너라면 좋은 방법을 알 것 같은데.
숨 오래 참는 분 말이야?
아, 그래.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참으면 돼.
얼굴을 더 집어넣어. 넣으라니까 더. 푹 담그란 말이야.
이, 갑자기 밀어넣으면 어떡해!
네가 말을 안 들으니까 그렇지. 너 얼굴 내밀고 수영할래?
어? 나라야, 내가 아이라처럼 수영할 수 있게 되려면 얼마나 걸릴까?
왜 그래? 적어도 백 년은 걸리겠지.
뭐?
야, 지금처럼 뺀질거리면 백 년 걸린다. 불가능해. 하나, 둘, 셋, 넷. 야, 양심 있지 겨우 넷 세고 나오냐?
하지만 난 물이 무서운 걸 어떡해?
무섭지 않아.
어?
무서울 거 하나도 없어. 물을 믿어.
하지만...
이리 와봐.
아? 어...
어서 가봐.
음...
얼굴을 집어넣어봐. 그러지 않아도 돼. 너무 숨을 크게 들이마셔서 더 힘든 거야. 견디기 힘들면 나오면 돼. 물은 절대로 널 구속하지 않아.
어...
천천히 마음 편하게 가져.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주 잘했어.
고맙습니다, 코치님.
아이라 동지, 자넨 물이 좋은가?
네.
왜지?
물속에 있으면 왠지 마음이 편합니다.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와, 서른셋이나 셌어. 이건 신기록이라고.
잘했어.
어? 아... <laughs> 역시 노력하면 안 되는 거 없어. <laughs> 내가 뭐라 그랬어? 하면 된댔지? <laughs> 그래.
<laughs> 나도 놀랬어.
굉장히
응, 알았어.
자, 잘했어.
이야!
신나라는 빠르군.
쟤는 성격도 얼마나 급하다고.
내용하지 마! 다 들린다고!
아이, 귀도 박네. 근데 아이란 왜 연습해?
수영하지 않으면 불안하니까.
배틀 로얄 때문에?
그럴지도 모르지.
아이란 우리 학교에서 수영을 제일 잘하면서 뭘 그래. 힘들게 연습할 것도 없잖아.
그 아이도 참가할 거야. 방심하면 안 돼.
그 아이란이 제시 말이야?
그래. 제시는 특별해.
뭐가 특별하다는 거야?
몰라. 하지만 이번 승부에서 그 이유를 알아내겠어.
도시락 있어요.
어?
맛있는 중국식 도시락 있어요.
너 이제 도시락 장수로 나섰니?
맛있는 도시락이 있어. 하나 살래?
됐네. 보나마나 맛없는 음식들만 들어있을 텐데 뭐.
먹어보지도 않고 어떻게 알아?
아이, 저리 비켜. 안 보여.
나 도시락 하나 줘.
너도 도시락 사지 마.
아, 아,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그리고 전세계 시사숙녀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이곳 남극 훈련학교의 특설풀에서 빅 이벤트인 배틀로얄이 시작되겠습니다. 오늘 중계는 기쁨 주고 사랑받는 서울방송의 미남 터프가이 저 황당희 아나운서가 진행해드리겠습니다. 해설엔
아침부터 저녁까지 학생들의 건강을 책임지고 있는 영어 선생 유미양이에요.
아, 스물일곱 살이라면서요?
진행이나 신경 쓰시죠?
자, 어디 볼까요? 배틀로얄이란 무엇이냐 하면은 수영 성적이 우수한 일곱 명의 학생들 중 최고 우수한 학생을 가려내는 특별 경기로서 일단 다 같이 백 미터를 수영해서 최하위 선수부터 한 명씩 탈락시키는 방법입니다. 그러므로 아, 어떻게 체력을 관리하느냐와 또 어디서 최고 속도를 내느냐가 경기의 관건이라고 할 수 있겠죠.
제 생각엔 말이죠. 아무래도 제시와 아이라가 유력한 우승 후보가 될 것 같은데요.
네, 제발 당연한 얘긴 그만하시고 도움이 되는 얘기를 해주세요. 도움이.
아, 이건 어디까지나 시범 경기예요. 성적과는 관계가 없으니까 다치지 않도록 조심해 주세요, 여러분.
네, 그럼 서울 출신인 신나라 양은 어떻게 보십니까?
네?
나란 이 경기에 참가하지도 못했는데요.
나! 이거 큰일 났네. 어쩐다. 서울방송의 시청률이 떨어지겠어. 카메라 아저씨, 신나라 양을 비춰주세요. 그 학생이 아니에요. 빨리 좀 찾아봐요. 시청률 떨어져요.
이봐요, 황다혜 씨. 시청률에 연연하면 좋은 프로그램을 만들 수 없다는 것도 몰라요?
아, 찾았다. 신나라 양, 여기 봐요.
아, 브이브이.
아유, 여전히 씩씩한 모습이군요.
컨디션은 좀 어때? 아주 좋아. 그래? 좋은 경기를 펼쳐보자고.
제일 라운드. 각자 위치로. 준비, 출발!
드디어 배틀로얄 시작됐습니다. 자, 백 미터 경기에서 제일 먼저 탈락하는 사람은 과연 누구일까요?
아이라 화이팅! 네가 응원 안 해도 아이라는 잘할 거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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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신기록이 나왔습니다. 교내 신기록입니다. 아이라 베레스카 로스토프스키 제일 라운드에서 놀랍게도 신기록을 수립했습니다.
이거 재밌는데? 좋아, 진짜로 상대주지.
각자 위치로. 준비, 출발!
제삼 라운드에 접어들었습니다. 제시와 아이라 한치의 양보도 안 합니다.
도시락 하나 더 추가? 맛있게 먹는 건 좋은데 그러다 배탈 나는 거 아닌지 모르겠다.
텔이 뭔데? 이번엔 결과가 어떻게 나올까?
네, 드디어 운명의 최종전이 시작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이라가 세 번, 제시가 두 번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교내 신기록은 각각 두 번씩 수립했습니다. 시범 경기치고는 선수들의 열기가 뜨거워서 혹시 부상자가 생기지 않을지 걱정됩니다만 양호 선생님으로서 한 말씀 해주시죠.
그러게 말해요. 착하고 아름다운 영어 선생님으로선 그저 학생들이 무리하지 않기만을 바랄 뿐이죠.
네, 이십칠 세 노처녀의 말씀이었습니다.
내가 노처녀면 아저씨는 어떻게 되죠?
진짜 독하다. 젖먹던 힘까지 내고 있어.
정말 대단해. 너무 멋있어.
넌 속도 좋다. 감탄만 하고 있게. 쟤들은 엄연한 우리의 경쟁 상대라고.
어, 어차피 질 게 뻔한데 뭐.
그래, 자랑이다.
어?
아, 피곤해. 솔직히 말해서 난 이제 지쳤어. 훈련할 때보다 정신적으로 긴장이 되니까 몸도 더 빨리 지치는 것 같아. 이렇게 고생하고 지면 너무 억울하지?
동감이야.
각자 위치로. 준비. 이기겠어. 출발!
아이라, 힘내! 아까보다 속도가 좀 떨어진 것 같아.
그래도 대단하지 뭘 그러냐? 저런 속도로 다섯 번씩이나 헤엄치는 게 보통 일이니?
아, 이런 무승부입니다. 두 선수 한 치의 차이도 없이 같은 시간에 도착했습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는 걸까요? 가위바위보로 하나요?
예, 여보세요. 시청률만 의식하지 말고 스포츠 아나운서다운 전문 용어를 쓰시라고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원래 연예 전문 아나운서다 보니. 네, 결정됐습니다. 일단 십오 분간 휴식을 취한 후 다시 겨루기로 결정됐습니다.
어, 어. 아이라! 어,
어, 비, 빛나야!
아, 아이라!
여긴 웬일이야?
이제 그만하는 게 좋겠어. 너무 힘들어 보여. 여기서 그만둔다고 아무도 뭐라고 안 그래. 정말 훌륭했어. 모두들 감탄했다고.
이제야 알겠어.
아.
이제야 깨달았어. 왜 내가 이렇게 필사적으로 헤엄치는지, 왜 제시가 그렇게 특별하게 느껴지는지. 그리고 난 절대로 여기서 그만둘 순 없어. 제시가 포기하지 않는 한 나도 포기할 수 없어. 난 헤엄칠 거야. 마지막 힘이 다할 때까지 헤엄칠 거야. 아마 제시도 나와 똑같을걸.
저렇게 힘들어하면서 왜 계속하지?
너 같은 애는 이해할 수 없어. 할 수 있겠어?
그야 물론이지.
그래. 그럼 시작해볼까?
좋아.
각자 위치로. 준비.
온몸에 밀려드는 피로, 승부에 대한 공포, 그리고 상대에 대한 열등감. 나에게 이런 느낌을 주는 건 오직 너뿐이야. 널 생각하고 있는 동안은 완전한 날 찾을 수 있어. 마치 물속에 있을 때처럼. 이제 알았어. 네가 왜 나한테 특별했는지. 넌 나의 라이벌이었어.
빠르다. 어떻게 아직까지 저런 속도를 낼 수 있어? 그게 마치 물개 같아.
난 도무지 이해가 안 돼. 중요한 시험도 아닌데 왜 저렇게까지 악착같이 하는 거지? 나 같으면 대충 끝내고 만화책이나 보면서 쉴 것 같은데.
그건 네 생각이지. 기왕 하는 거 열심히 해서 이겨야지. 어떤 경기에서도 일 등은 좋은 거야.
한치의 양보도 하지 않습니다. 두 선수 지금 막 경기를 시작한 것 같군요. 아이라와 제시 혼신의 힘을 다해 골로 향하고 있습니다.
널 이기겠어. 질 순 없어.
앞으로 오십 미터, 과연 누가 승리할 것인가? 응? 제, 제시 선수가 좀 이상하네요.
큰일 났군. 의료발 서둘러요.
어, 그럼 아이라가 이긴 건가?
나라야, 저기 봐.
어? 아니, 아이라 선수도. 두 선수 모두 중도 탈락, 탈락입니다. 이런 경우엔 어떻게 되는 거죠? 음, 두 선수 모두 골까지 도착하지 못했을 경우엔 무효 처리, 무승부가 되겠습니다.
응? 미련하긴 저런다고 돈이 생기는 것도 아닌데 참. 제시 아이라 둘 다 최고야.
멋진 경기를 펼친 두 선수에게 끝없는 박수갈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가 기록에 남진 않지만 이 경기를 관람한 모든 사람들의 가슴 속에 영원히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저희 인문학적인 표현 괜찮았죠? 그럼 서울방송 시청자 여러분, 배틀로얄 중계를 이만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난 널 이기고 싶어.
이긴 거나 마찬가지잖아.
오늘 승부는 무효야. 골에 도착하지 않은 이상 이긴 게 아니야.
그럼 트라이애슬론에서 결판이 나겠군.
그래, 기대하고 있어. 악수는 하지 않겠어. 승부가 날 때까지. 왜 그래?
너도 웃을 줄 아는구나. 웃는 거 처음 봤어.
그렇게 신기해?
<laughs> 어, 어.
빛나구나.
대단했어, 아이라. 한마디로 감동적이었어.
그래니?
너희들은 정말 수준이 다른 것 같아. <laughs> 난 언제쯤 너처럼 될 수 있을까? 어?
어디가?
어, 제시.
어, 어, 어. 금빛나.
날 위해 펼쳐진 드넓은 우주를 바라보면 힘들어도 난 해낼 수 있을 것 같아. 그렇게 보지마. 난 정말 울지는 않을 거야. 함께하는 내 친구들이 있으니까. 빛처럼 전설처럼 힘껏 달려 높이 뛰어 저 바람 넘어 안개 같은 트랙에 서면 잡음이 가라앉는 거친 숨결 따라갈 거야. 승리를 향해 아무리 힘들어도 난 할 수 있어.